안녕하십니까. 양평 친환경농업박물관에서 주관하는 양평문화유산 온라인투어 7번째로 오늘은 양평의 3.1운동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을 맡은 이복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평읍에 거주하고 있고, 네, 선생님의 역사 현장을 배울 겸 해서 온 박숙희라고 합니다.
양평의 3.1운동은 1919년 3월 10일 서종면을 시작으로 3월 24일 날 벌어졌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한민족 독립운동이 일어난 것이 을미의병부터 시작돼서 의병운동이 1909년까지 전개되다가 1909년에 남한 대토벌 작전이라는 일제에 의한 의병 탄압으로 인해서 이제 의병 활동은 이제 거의 이제 종료가 되고요. 만주나 연해주로 그 의병들이 나가서 이제 독립군이 되고 또 독립군에 이어서 광복군으로 이렇게 이어져 나가거든요. 그 의병 활동이 끝나고 다시 이제 민족 독립운동의 불길을 일으킨 것이 3.1운동이 되겠습니다. 경기도에서는요, 개성이 제일 먼저 일어났고 양평이 두 번째 일어났는데, 오늘은 3월 10일 서종면 시위서부터 4월 3일 옥천면 연합시위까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먼저 일어난 것이 이제 양평에서는 서종면이라 했는데 3월 10일 날 일어났어요. 서종면의 시위는 약 100여 명의 군중들이 모여서 만세 시위를 외쳤는데, 특징이라고 보면은 맨 먼저 일어났다. 양평에서 3.1운동을 시작했다는 게 특징이고, 두 번째로는 3.1운동이 아시다시피 천도교, 기독교 계통에서 이제 주관이 돼서 이런 이제 3.1운동을 벌였는데, 천주교가 참여를 안 했어요. 천주교가 참여를 안 했는데 서정시위에는 천주교도들이 주관을 해서 일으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무래도 서종면이 화서 이항로 선생님의 고향이기 때문에 항일의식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남달랐고, 또한 그 서울하고 가까운 교통적인 여건 때문에 천주교인들이 많이 정착돼 있던 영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서종면 다음으로는 청운면하고 단월면이 청운면 용두리에서 일어났는데요. 3월 23일 날 천도교인들이 주관을 해서 일어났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청운면 시에 이어서 3월 24일 날 아까 둘러봤던 그 양평시장 안에 쉼터에서 양평면 시위가 이제 일어났던 것이죠.
네. 네.
연희전문학교의 서기로 근무하던 이신규라는 분이 서울에서 독립선언서하고 모여서 만세 부릅시다 하는 그런 경문, 내용의 경문을 들고 내려옵니다.
네.
내려와서 청운면 시위를 주도했던 곽영준이라는 분이 천도교인인데 그분하고 함께 양평면 시위를 주도하게 되는데 오전과 오후에 두 번에 걸쳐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일어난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위는 이제 그 양평하고 가까운 강상에서 일어났는데요. 양평이 3월 24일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시에는 4일과 9일이 양평 장날이었어요. 양평 장날 강상 분들은 그 당시에는 교평리 나룻개에 와가지고 배를 타고 양평 읍내 장을 보러 왔었거든요. 그 이제 장을 보러 오는 저 강상분들이 나룻개 공원에서 배를 기다리면서 그 중에 신우균이라는 분이 아, 우리나라가 독립됐다고 다른 군중들한테 한 거예요.
아.
독립됐다는 건 뭐냐면 3월 24일 날 양평읍에서 있었던 만세운동을 보고 독립된 것으로 잘못 알고 우리나라가 독립이 됐다 그러면서 이거 기쁘지 않소 하면서 만세를 부르기 시작해가지고 장을 보러 가려고 이제 배를 기다리던 강상분들이 다 같이 만세를 부른 거예요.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니까 그거를 이제 본 헌병들하고 경찰들이 꼭 강 사이니까 이쪽 양평 쪽에서 그 시위군중을 향해서 발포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 거기서 뭐 다쳤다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 일어난 것이 이제 용문면이에요. 용문면 광탄리에 주민들이 모여서 만세운동이 일어납니다.
3월 31일 시위는 밤 11시에 일어났어요. 강하면에서 일어났는데요. 최대현 의사께서 주동을 하셨는데 그분은 3.1운동뿐만이 아니라 이전에 의병 활동도 하셨던 분입니다. 강하면 시위를 마치고 강을 건너서 양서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최대현 의사께서는 밤 11시에 배를 이용해서 횃불을 켜들고 양서면으로 이동했는데 이것을 그 횃불 시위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3.1운동 100주년 기념행사로 재현한 바도 있습니다.
아, 네.
새벽에 양서면에서 양서면민과 강하면민이 합쳐서 시위를 벌이게 되는데 강하면에서 시작된 시위가 양서면까지 이어지게 된 거죠. 양서면에서는 4월 1일 날 새벽서부터 4월 2일 날까지 이틀 동안 이렇게 그 시위가 계속됩니다. 또 이 시위는 양서면 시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옥천면 시위로 이어지는데, 옥천면 시위는 강하면 분들, 또 양서면 분들, 옥천면 분들, 강상면 분들하고 4,000명이 모여서 대규모 시위를 벌이는데, 이것이 우리 양평의 그 3.1운동 만세 시위 중에서 가장 많이 있는 인원이 모인 시위로 기록이 되고요. 4개면 연합시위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4,000명의 군중은 일사불란하게 양평을 향해서 만세 시위를 벌이면서 오다가 양평에서 출동한 헌병대가 발포를 하면서 막아섬으로 양평읍내까지 진입하지 못하고 해산하게 됩니다. 이것으로서 이 자리에서는 옥천면 연합시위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장소인 양동 만세공원으로 가시죠.
네.
자리를 옮겨서 여기는 양동 만세공원입니다. 양동의 만세운동은 4월 7일 날 새벽 2시에 면민 3,000명이 모여서 시위를 했습니다. 그 당시 양동면의 인구가 한 4,000명 정도로 추정이 되니까 4분의 3이 모여서 이제 했는데, 새벽 2시에 그 헌병 주재소로 습격했어요. 군중 3천여 명이 모여서 습격을 하고 만세 시위를 벌이니까 다급해진 이제 그 헌병이 나와서 발포를 했어요. 그 군중들을 향해서. 여러 사람이 다친 것은 물론이고 돌아가신 분도 있다 그러는데요.
네.
돌아가신 분이나 다친 분에 대한 기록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제로부터 이제 많은 보복을 받을까 봐 아마 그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그 3.1운 양동 4.7 만세운동을 주도한 전석현 공과 이성종 공 등은 이제 일제에 체포돼서 징역 10월형을 선고받고 이제 복역을 했고, 나머지 이제 가담하신 분들 중에서도 경중에 따라서 태형 30에서 뭐 90대까지 이렇게 태형을 막 넣었다랍니다.
그러면 그때 사건 이후로 그 다음 이어지는 활동은 없었나요?
네. 지평면하고 개군면하고 합해서 그 곡수장터에서 4월 11일 날 그때도 3천여 명이 모여서 이제 시위를 하게 되죠.
엄청난 인원이 모였네요, 그때도.
네, 많이 모인 것은 물론이려니와 해산시키려고 그 일본 헌병이 발표를 해서 돌아가신 분이 한 분 계셨고, 그 대한독립기를 만든 이철영을 이제 체포하기 위해서 개군면 주읍리로 갑니다. 그래서 이철영 씨를 잡으러 갔는데 이철영 씨는 숨어서 안 보이고, 이제 같이 그 시위를 주동하신 분 중에 한 분이신 이호승 씨는 일본 헌병들이 집집마다 두지고 다니니까 겁이 나니까 도망을 가다가 그만 그 총에 맞아서 큰 부상을 당하는 사건도 있었어요.
네.
우리 양평은 특별히 다른 지역하고 다른 그 3.1 만세 운동에 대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빨리 시작됐고 오랫동안 시작됐으며 많이 참여했다는 뭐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총 25회에 걸쳐서 2만 1,000명 정도가의 군민이 참여했다랍니다. 그 당시에 우리 양평군의 인구가 한 5만 9천 명으로 추정이 되니까 양평군민의 3분의 1이 만세운동에 참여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특징으로서는 모든 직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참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종교가 참여했다는 것도 양평 3.1운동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시위 양상도 좀 다른 데하고 좀 틀린 게, 처음에는 좀 평화적으로 이렇게 시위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좀 과격한 양상을 띄어서 우리가 사상자가 많이 났고 체포된 인원만 해도 뭐 82명이 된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의병하고의 이제 관련성인데요. 의병을 하셨던 분들이 이 3.1운동까지 이제 그 주도하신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3월 30일 날서부터 4월 3일까지 강하면, 양서면, 또 저 옥천면 등 이 저 주도하신 최대평 의사는 군 오위장 출신으로서 의병 활동을 하시다가 60이 넘으셔가지고 노구를 이끌고 4일 동안 사개면 연합시위까지 주도하셨다는 특징이 있고요. 또 용문면의 김윤구라는 그 의사님께서는 정미의병 때 일본군 상대로 이제 의병 활동을 하신 정미의병들을 활동을 돕기 위해서 많은 군자금을 이렇게 지원했고 물자도 지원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99칸짜리 집이 있었는데 용문사하고 이제 상원사를 의병들의 소굴이라 그래가지고 불태웠거든요. 그 불태울 당시에 그 김윤구 의사의 또 99칸 집도 불태웠거든요. 결국 양평의 의병이나 그 의병 정신이 3.1운동, 양평의 3.1운동까지 이어졌다고 보니까 아주 특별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요즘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 편한 거를 추구하는 세상인데 그때를 생각하면 내 거를 아끼지 않고 이렇게 물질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몸으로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싸우셨다는 걸 생각하니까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이 새겨지네요.
다음에는요, 우리가 저 몽양기념관을 찾아서 우리 3.1운동을 기획하시고 통일된 조국을 만들기 위해서 몸바치신 독립운동가이시면서 정치가이신 몽양 여운형 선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